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미유. 오케이. 그래, 반말. 한국 이름. 나 근데 한국 이름 잘 못 짓는데. 아, 오케이, 미유. 유. 뭐가 있을까? 아, 어, 어떻게 해야 되지? 아, 잠깐 유로 끝나니까 내 이거 내 이름이 연이니까 유 유연 어때?
네.
알았어. 유연. 이름으로 유연으로 오케이. 어떻게 하게? 어떻게 해야 되지? <laughs> 뭐, 유, 야. 고마워. 이게 뭐야? 아, 그 뭐지 이게? 아, 진짜? 아, 진짜로? 대박이다.
그리고
너무 이쁘다. 미니어처. 그럼 아까 그것도 미니어처. 아, 아, 아. 응, 본 것 같아. 미니어처 사진. 되게 잘, 미니어처를 되게 잘하는구나.
그리고
우와, 대박이다. 진짜 잘했다. 어, 우와. 대박이다. 근데 이제 안녕해야 돼. 어, 고마워. 고마워. 안녕.